우리 아이가 500시간 더 건강해지는 아파트가 있다고요? 네, 부산시 금정구 구서동 203-3번지에 위치한 구서다움파크입니다. 충분한 수면은 아이들 성장과 건강에 아주 중요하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? 초등학교가 바로 맞은편에 있어서 우리 아이가 다른 아이들보다 하루 20분만 더 잘 수 있다면 1년이면 5,000분, 6년이면 3만 분, 시간으로 환산하면 무려 500시간. 와, 우리 아이가 500시간 더 건강해지겠네요. 이게 끝? 당연히 아니죠. 중소형 아파트답지 않은 고급스러운 실내 마감, 앞뒤로 탁 트인 우수한 자연환기, 확장형 공사로 실평수 대비 넓은 거주 면적, 3베이 설계로 전세대 80%가 남향이어서 탁 트인 전망과 풍부한 자연 채광이 일품, 안전하고 편리한 100% 자주식 주차장 또 있습니다. 도보 5분 거리에 두실역이 있고 도보 8분 거리에 이마트가 있습니다. 장점이 많아도 너무 많은 아파트. 이 정도면 직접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살기 좋은 구서, 구서다운 아파트, 구서다움파크.